네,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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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주차죠? 토요일 아침입니다. 목요일 아침입니다. 그러니까 월요일 저녁. 다시 읽을 건요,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입니다. 근데 궁금증이 좀 계속 계속 생각나는 것 같아요. 결국 우리의 목표는 뭐지? 제가 오늘 좀 짧게 생각하고 내린 결론은 두 가지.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을 다스려라. 지상대의 명령. 요거 하나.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누려라. 이 땅에서. 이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뭘까요? 우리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거. 삶의 예배자로 진짜 버티는 거? 그건가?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선교적 사명을 띠고 복음을 널리 알리는 삶? 그건가? 잘 모르겠어요.
나도 먹을래.
그냥 먹어도 되죠, 일단.
이게 더 맛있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이게
되게 치즈를 많이 넣었다.
비주얼.
어때? 차기 리더십.
누텔라네.
무슨 소리야?
오늘 재호의 은퇴식이잖아요, 은퇴식.
맞아요. 저는 갑니다.
왜 나도 은퇴할 수도 있어. 은퇴식.
무조건 리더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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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건 이따 뽑을 거야.
여기서 어, 두 개를 뽑아서 남는 사람이 탈락하는 걸로.
아. 고생했어.
치울게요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예!
와우.
와우.
아, 진짜.
네, 소감, 소감 말씀해 주세요.
아, 저부터 할까요?
할 말.
예. 은, 은퇴식? 어...
아, 또 생각해야 돼.
아, 그렇죠. 일단 태국에서 일단 제가 시작을 했잖아요. 첫 리더십 뽑혔을 때 생각해보면
한 번 더.
하나님의 사랑이 축복합니다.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사랑해요.
와!
오늘은 제가 베드로전서 묵상을 안 하고 생명의 삶 큐티를 했어요. 오늘 느낀 건 그거였어요. 제가 삶의 예배에 대해서 궁금증이 정말 커졌었거든요. 예레미야 이게 십삼 장 이야기예요. 십삼 장 제가 십일 절을 좀 곱씹어서 묵상했는데 유다 백성들이 무너진 내용이에요. 근데 전 이걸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했대요. 유다 백성을 택한 거예요. 아담과 하와, 그러니까 온 인류에서부터 아담과 하와 타락하면서 온 인류에서 바벨, 바벨탑, 바벨탑 이런 거 거치면서 나눠지잖아요. His story를 쓰는 사람과 그냥 진짜 히스토리 역사를 쓰는 부류. 아브라함, 이삭, 야곱의 계열, his story, 하나님의 스토리 쓰는 사람과 그냥 우리가 익히 아는 히스토리를 써내려가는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여기서 그 his story, 하나님의 그 이야기로 써내려가는, 이제 그렇게 내려와서 이스라엘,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이 또 무너지고 유다까지 하나님 선택하잖아요. 그리고 결국 무너지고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이제 남은 자들 결국 무너지고, 그리고 예수님 침묵, 그다음에 예수 그리스도, 예수님이 오시고 다시 초대교회, 그 다음에 지금 우리들 교회, 다시 온 인류까지 가겠죠. 하나님의 나라에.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렇게 선택하신 백성들이 몇몇 있는데 유다 백성들이 그 선택한 백성들이었, 들이었구나를 느끼면서, 아, 하나님이 원하셨던 거는 야, 너네 내 나라 백성해 라고 말하시면서 나를 찬양하고 나를 영광 돌리고 내 이름을 빛내 라고 말하신 거죠. 근데 유다는 실패했어요. 근데 이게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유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결국 구약시대는 끝났어요. 결국 하나님이 결국은 다 침묵하실 정도로 타락했었으니까. 그러다 예수님 보내시고 초대교회를 통해서 지금 우리 교회들까지 왔어요. 저와 여러분.
그리스도가 머리 되시는 그 교회까지 온 거예요. 그럼 저 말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너 내 백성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내가 택한 백성이야. 온 인류를 향해 달려가는 제가 그 일원 중에 한 명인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제가 할 일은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게 삶의 예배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 문제가 많아요. 이게 아 이게 삶의 예배구나. 그래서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그 삶의 예배를 살아야 되지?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빛낼지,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지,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지 이건 모르겠어요. 근데 아 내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야 되는구나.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구나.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구나. 오늘 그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를 좀 점검해 봐야 되겠구나. 결국은 하나님을 택하셨다는 거에 너무 감사한데 너무 큰 그런 무거운 짐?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? 어, 감투? 어, 맞나? 어쨌든 저한테 너무 큰 임무를 주신 거 아닌가. 온 인류, 이제 예수 그리스도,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열두 제자, 초대교회, 그리고 지금 우리들 교회 점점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. 예수님 한 분, 열두 명, 초대교회, 그 다음에 우리들 교회, 이 온 인류인데 온 인류까지 퍼지려면 노력이 있어야 되잖아요. 예수님의 노력, 열두 제자의 노력, 초대교회의 노력, 지금 우리들의 교회의 노력이 있어요. 다음 세대가 살고 결국은 온 인류가 하나님의 나라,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, 그 가운데 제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는 것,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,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구나. 그걸 느꼈습니다. 저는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